이번 사 일오 총선에 광주와 전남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투표율과 더불어민주당 공천 후유증이 최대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정부의 긴급 재난지원금 지급에 광주는 사십삼만 가구, 전남은 최대 칠십만 가구가 혜택을 볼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사상 처음으로 유치원을 제외한 전국 초, 중, 고의 온라인 개학을 실시합니다. 광주에서 코로나십구 치료를 받고 대구로 돌아간 시민들의 감사 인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로 삼월 한 달간 광주 송정역 이용객 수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오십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이월 광주 지역 백화점과 대형마트 등의 매출액이 전년 같은 기간보다 십육 퍼센트가량 감소했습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인공지능 클라우드 전문 기업 주식회사 티맥스가 광주에 본격 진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비에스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여야가 본격 선거운동에 돌입한 가운데 광주와 전남 지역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투표율과 더불어민주당 공천 후유증이 최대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 국면에 접어들면서 이번 총선 투표율은 역대 평균 오십오 점 이 퍼센트보다 낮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코로나십구에 대한 불안 때문에 육십 대 이상 노년층과 어린 자녀를 둔 삼사십 대 가정주부가 투표소 방문을 꺼릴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투표율이 낮아질 경우엔 광주와 전남에서는 민주당이 유리하고 민생당 현역 의원들에겐 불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 공천 후유증도 총선 승패를 가를 변수입니다. 민주당 중앙당은 이번 공천 과정에서 여러 차례 원칙 없는 결정을 내렸고 과도한 경선전은 후보 간 고소 고발 사태로 이어져 곳곳에서 실망한 호남 민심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사 일오 총선 후보 등록 결과 광주는 여덟 개 선거구에 마흔두 명이 등록해 오 점 이오 대 일의 경쟁률을, 전남은 열 개 선거구에 마흔다섯 명이 등록해 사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정부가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 가구에 대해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한 가운데 광주는 사십삼만 가구, 전남은 최대 칠십만 가구가 혜택을 볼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정부의 긴급 재난지원금은 가구별로 일 인 사십만 원, 이 인 육십만 원, 삼 인 팔십만 원, 사 인 이상 백만 원 등을 총 천사백만 세대에 지급합니다.
광주는 사십삼만 가구, 전남은 최대 육십오만에서 칠십만 가구가 해당될 것으로 추정되며 이들에게는 현금이 아닌 지역 상품권과 전자화폐 등이 지급됩니다. 한편 광주시는 정부의 지원 대책과 별도로 시민들의 생활 안정을 위한 긴급 생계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가구로 일, 이인 가구는 삼십만 원, 삼, 사인 가구는 사십만 원, 오인 이상 가구는 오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정부가 사상 처음으로 유치원을 제외한 전국 초, 중, 고의 온라인 개학을 실시합니다. 이달 구일 고등학교 삼 학년, 중학교 삼 학년을 시작으로 십육일에는 고 일, 이 학년과 중 일, 이 학년, 초 사 학년에서 육 학년, 이십 일에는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삼 학년이 원격으로 정규 수업을 듣게 됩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 일정도 이 주 연기돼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은 십이월 삼일 치러집니다. 교육부의 이번 결정은 감염병 위기 경보가 여전히 심각 단계인 상황에서 육 일 등교나 개학은 부적절하다는 전문가들의 의견과 자녀 안전에 대한 학부모들의 우려를 받아들인 것으로 보입니다. 변경된 수능일 등을 반영한 대입 전형 일정 변경안은 대학과 협의를 거쳐 사월 중에 확정 발표할 예정입니다. 광주에서 코로나십구 치료를 받고 대구로 돌아간 시민들의 감사 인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주시에 따르면 최근 빛고을 전남대병원에 참외 상자와 카드 한 장이 담긴 택배가 전달됐습니다. 병원 치료 후 완치돼 대구로 돌아간 일가족이 보내온 선물로 이처럼 대구 지역 퇴원자들이 편지와 카드, 문자 메시지 등을 통해 잇따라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빛고을 전남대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코로나십구 대구 확진자는 모두 서른 명으로 이 중 스물네 명이 완치돼 대구로 돌아갔습니다. 달빛 동맹을 맺은 광주와 대구가 병상 나눔을 통해 이백십구 킬로미터의 물리적 거리를 뛰어넘으며 진정한 이웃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로 삼월 한 달간 광주 송정역 이용객 수가 십삼만 오천백사십팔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삼십이만 구천칠백육십삼 명에 비해 오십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일월 삼십팔만 사천백팔십일 명이던 송정역 이용객 수는 이월 이십일만 육천팔백구십오 명, 삼월에는 십삼만 오천백사십팔 명으로 이용객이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편 코레일 광주본부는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위해 창측 좌석 우선 배정과 출퇴근 시간 자유석 이용 가능, 좌석 두 배 확대 등의 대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로 이월 광주 지역 백화점과 대형마트 등의 매출액이 전년 같은 기간보다 십육 퍼센트가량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이월 광주와 전남 지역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광주 지역 백화점과 대형마트 매출액은 전년 같은 기간보다 십팔 점 일 퍼센트와 십사 점 칠 퍼센트 각각 줄었습니다. 또 광주 지역 대형 소매점 매출액은 전년 같은 기간보다 십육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인공지능 클라우드 전문기업 주식회사 티맥스가 인공지능 선도도시 광주에 본격 진출했습니다. 아이플렉스 광주에서 인공지능 개발센터 개소식을 가진 티맥스는 국내 유일의 삼 대 시스템 소프트웨어를 갖춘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티맥스 인공지능 개발센터 광주 부설연구소 설립으로 인재 양성과 일자리 창출 등 광주 인공지능 생태계 조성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